네이버 애널리틱스는 다양한 웹사이트 분석 지표와 그래프를 활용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고객님의 사이트 운영을 지원하는 웹 로그 분석 서비스입니다. 네이버 애널리틱스의 첫 이용을 환영합니다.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 후 간단한 등록 절차를 거치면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사이트 등록을 위해 사이트명과 URL을 입력하시고 운영 사이트에 분석 스크립트를 복사해서 붙여 넣으세요. 이제 사이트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등록된 사이트 정보와 분석 스크립트는 사이트 관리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약 메뉴의 사이트 현황에서는 고객님이 운영하는 사이트의 방문자 수, 방문 횟수, page view 등과 같은 대표적인 지표에 대한 통계를 모아서 보여줍니다. 나의 통계에서는 이용자가 선택한 분석 지표에 대한 그래프를 최대 5개까지 볼 수 있는데, 지표별 결과가 그래프로 제공되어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고 마우스 포인터를 올리면 정확한 수치 확인이 가능합니다. 실시간 분석 메뉴에서는 현재 사이트 이용 현황을 초단위 또는 분단위로 업데이트하여 제공합니다. 따라서 방문자 수, page view, 검색 유입 및 유입 검색어 등의 통계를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차원 분석 메뉴에서는 고객이 직접 지정하고 조합한 다차원 지표에 대한 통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로축과 세로축에 사용할 지표를 설정한 뒤 집계를 원하는 값을 선택하면 다차원 분석 결과를 표와 그래프로 보여줍니다. 끝으로 이벤트 추적에서는 마우스 클릭과 같이 사이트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이벤트에 대한 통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메뉴나 버튼 클릭과 같이 의미 있는 이벤트 발생 현황을 페이지별이나 이벤트 분류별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네이버 애널리틱스 서비스에 대한 기능 설명이었습니다.